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삼월이에요. 삼월에 꽃도 많이 피고 이제 날씨도 많이 풀려서 여러분들 야외 활동하시기에 좋은 시기잖아요. 삼월달은 조금 기운이 조금 새로워지는 것 같아요. 얼마 전에도요, 서울의 날씨가 엄청 좋아져서 제가 패딩을 입고 나갔는데 조금 더워서 이제 팔에 걸치고 나가는데도 이게 불쾌한 더움이 아니라 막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날씨가 사람의 기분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치잖아요. 여러분들이 이제 날씨가 조금 좋아지니까 새로운 기분, 또 좋은 기분으로 삼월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말띠 여러분들 삼월달 운세를 조금 봐드리려고 오반기를 딱 잡았는데, 말띠 여러분들이 기운이 굉장히 좋기는 해요. 그리고 막 열심히 하시고 싶은 원동력이 막 생기는 시기인 것 같아요. 삼월달이 조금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금전의 운기가 어쨌든 좋아지고는 있어요. 어, 댓글 보니까 어떤 분이 굉장히 한 분이 부정적으로 달아주셨더라고요. 뭐 이제 돈 빌려주지 마라, 뭐 투자하지 마셔라 이런 얘기를 했나 봐요. 제가 했더니 그것은 있는 사람들의 얘기입니다. 그래서 물론 있는 사람들 얘기죠. 돈 빌려줄 돈도 없는데 무슨 돈을 빌려줘요. 그쵸? 근데 어쨌든 있는 분, 말띠 여러분들 중에 있는 분들도 계신 거니까 다들 뭐 말띠 여러분들이 돈 빌려줄 돈도 없이 사시는 분들은 아닌 거잖아요. 어쨌든 말띠 여러분들이 희망찬 삼월이 되실 것 같아요. 금전의 기운이 굉장히 좋아진대요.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금전이 좋아진다라 그러면 저는 월급은 똑같은데요. 뭐 자, 저번 달 월급, 이번 달 월급 똑같아요. 그렇다면 나가는 금전이 조금 줄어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손재가 굉장히 안 좋은 손재들이 많잖아요. 예를 들면 뭐 자동차 정비를 맡겨서 갑자기 여기저기 손봐야 된다 그래서 뭐 돈 백만 원이 나갔어요. 손재예요. 키우던 강아지가 조금 시름시름 앓아가지고 병원에 데리고 왔는데 병원비가 돈 백 넘게 나왔어요. 손재예요. 뭐가 집안에 갑자기 무슨 보일러가 안 됐든 뭐가 안 됐든 안 돼가지고 사람 불렀는데 돈 오십 나갔어요. 손재예요. 그런 손재들이 없어진다는 건 내 수입에 의해서 나갈 돈이 없어지는 거니까 좋아지는 거잖아요. 장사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오르는 거고요. 근데 매출이 오르는 만큼 알바는 써야 돼요. 그렇잖아요. 사람 손이 더 필요한 거니까. 그런 일들이 있다는 얘기예요. 어쨌든 금전의 운기가 좋아진다. 내가 조금 쓸 돈이 있어진다. 여유가 형편이 좀 편해진다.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좋아져요. 돈이 좀 돌아요. 그래서 좀 한숨은 돌리지만 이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. 내가 내 건강을 너무 못 지키네요. 이제 이분들은 내 건강을 좀 지키셔야 되는 분들이 많고, 또는 내 가족 중에 굉장히 아픈 분이 생긴대요.
암에 걸린다든지 무슨 크게 쓰러진다든지, 그래서 갑작스럽게 놀래서 병원에 쫓아가야 되는 일, 새벽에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. 말띠 여러분들은 자기 건강에는 굉장히 자부심이 많아요. 그래서 뭐 감기 걸려서 병원 가시는 말띠 여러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. 근데 요새는 바이러스가 굉장히 심하다 보니까 감기가 그냥 뭐 약국에서 약 사 먹는다고 하루 이틀 만에 떨어지고 그렇지가 않잖아요. 예전 감기처럼 그렇게 약한 감기가 아니에요. 근데 빨리 병원 가셔서 주사 빨리 맞아버리면 끝나는 거고, 예방주사를 맞았다면 그것도 더 편하게 넘어갔을 건데 너무 건강에 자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말띠 여러분들이 그 점 조심하시래요. 또 하나 말씀드리면 어, 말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사람 구설 때문에 조금 힘든 이 삼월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내가 좀 원래 그런 걸 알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나는 왜 시기 질투가 끊이지 않고 사람들은 왜 나를 조금 미워하는, 약간 좀 나를 불편해하고 나를 좀 약간 따돌린다고 해야 되나? 이거를? 아, 나이 먹고 따돌린다는 표현이 조금 이상해서 조금 나를 좀 등한시해서 자기네들끼리만 뭐 점심을 먹으러 간다든지 이래서 내가 조금 외로움을, 나를 좀 미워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말띠 여러분들이 소외감을 느낄 수 있는 삼월이래요. 그럼 한 분이라도 같이 좀 내 마음을 통해서 얘기도 하고 그러면 편해지실 텐데, 말띠 여러분들은 오히려 자존심이 높아서 그럴수록 내 자존감을 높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걸 공감하실 거예요. 사무실 우리 팀이 여섯 명인데 자기네들끼리 이제 뭐 자기들끼리 채팅방 만들어가지고 점심 식사 뭐 드실래요? 뭐 이렇게 얘기해서 나만 빼고 가는 것 같아. 속상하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같이 잘 지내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됐어, 나 혼자 먹어도 돼, 뭐 일이나 똑바로 해 너네, 이런 식으로. 말띠 여러분들이 자존심이 굉장히 높아요. 하지만 자존심이 높다고 상처 안 받는 건 아니니까 상처는 받네요, 확실하게. 여기서 이월달, 어, 저희 이월달 띠별 운세 중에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만 추첨해서 오반기 공수 드리고 나머지 말띠 삼월달 운세 더 말씀드릴게요. 음, 아이디가 큰콩, 큰콩, 귀엽다. 어, 성함이 조윤정님이에요. 칠십팔 년생 유월 스물다섯. 자, 칠십팔 년 무오생이네요. 유월 스물다섯. 지치지 않는 체력과 강인한 정신을 갖고 싶습니다. 어떻게 할 수 있는 건지요? 글쎄요. <laughs> 지치지 않는 체력과 강인한 정신력. 본인 하기 나름이지 뭐. 사람마다 다 다른데. 무오생 유월 스물다섯랍니다. 또 조씨의 도리안 땅기주. 자, 조윤정님이라 그랬죠? 근데 이름이 바뀐 것 같다. 조윤정이 아닌 것 같아. 어쨌든 조씨라고 이렇게 둘러보면 강인한 체력과 뭐라고 그랬어 아까? 정신력? 지치지 않는 체력과 정신력? 사실 뭐 본인 하기 나름이에요. 운동도 하시고 또 정신력 같은 경우에도 수양이 좀 필요한 거죠. 근데 이분 그렇게 약한 분이 아닌데 왜 그렇죠? 제가 보기에는 남들보다는 생활력이나 인내심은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. 인내심이 뛰어나다는 건 참을성은 굉장히 많다는 거거든요.
그 근데 어떤 정신력을 얘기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참을성은 굉장히 많아. 근데 자기 비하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. 이분은 남들이 봤을 때도 자기 일 똑부러지게 하시고 또 어, 자기 스스로도 체면치레가 굉장히 강하신 분이라서 막, 막 못난 행동을 하시진 않는 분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 더 좋아지길 바란다면 저는 강인한 체력과 지치지 않는 뭐 정신력 이런 것보다는 본인이 사회생활을 좀 사회성을 좀 더 기르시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남들과 섞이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이 많으신 분처럼 보이거든요. 소극적인 면이 좀 많이 보이시고 또 이렇게 다수의 사람들 앞에서 막 재밌게 지내시는 분 같지 않고 한두 명하고만 속닥속닥 얘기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. 그 소심한 마음을 좀 넓게 하시고 이제 좀 나이가 있으시잖아요. 뭐 창피한 게 뭐 있어. 그냥 뭐 우스갯소리도 하고 야한 농담도 하시고 그러면서 사회성을 좀 길러보시는 게 이분한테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. 체력이나 정신력 이런 거는 글쎄 크게 이분이 고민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. 인내심이 굉장히 강한 분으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다른 부분에 조금 더 밝은 부분들을 연구해 보시는 게 인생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네요. 윤정씨 이름도 바꾸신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 보여요. 다른 더 궁금한 게 있으면 개인적으로 점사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말띠 여러분들 좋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네요. 금전도 좋아진다. 또 내가 할 일들을 좀 잘 찾아서 할 수 있지만 어, 관재가 걸려있는 분들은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끊이지 않고 굉장히 긴 관재가 있대요. 예를 들면 재산 상속분이라든지 뭐 이혼할 때 이런 문제, 문제들 때문에 이게 길어진다든지 이래서 좀 고민이 많으신 말띠 여러분들이에요. 삼월 달에 좀 해결, 매듭을 지으셨으면 좋겠고, 이분들이 또 어떤 결정을 하실 적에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은 운세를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말띠 여러분들이 좀 기운차게 또 새로운 기운을 잘 받아들이셔서 좋은 운을 많이 받는 삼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래 댓글란에 본인의 생년월일, 음력 생년월일과 성씨, 어디 성씨 이렇게 밝혀주시면 좋아요. 뭐 전주이씨, 경주김씨 뭐 이렇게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본인이 제일 궁금하신 한 가지 사연을 통해서 적어주시면 다음 달 띠별 운세를 찍을 때 오반기 공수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